여기다가 체크 이어서 하면 돼. 파울 계속.
지금 3쿼터니까.
아니야 쿼터
아니 아니
아, 아, 아.
상관없어.
네.
숫자야 숫자야 숫자.
누적이잖아.
해가, 아, 네.
숫자야 숫자. 카운트야. 비슷비슷한데?
아, 아까 블랙에 너무
아 그- 그렇게 슛이 잘 들어가는 쿼터가
다 들어가니까 생각했어요. 아, 다 들어가.
누가 그렇게 잘 넣는데? 조가?
근데 던지사 아니 경현이 형도 그러고 어 던진 사람이 다 들어.
다 들어갔어요, 다. 다 들어갔어요. 다 튕겨서 들어가고.
우리가 수비를 그렇게 못한 것도 아닌데 공격은 못했지 우리가 수비는 괜찮아.
더 빡세게.
다 들어갈 그게 아닌데.
그니까 어려운 슛도 다 들어갔어.
좋아.
1분 되지 경기가.
네.
음. 민상이가 그냥 어? 저번 리그에 우승 우승도 했는데
와, 좋았는데, 아, 마무리가 좋았다.
우승 혜택도 못 받고 고교포
누구요?
아,
출석 미달로
그거 어쩔 수 없지.
아, 출석 미달이면
출석 미달이면 혜택이 없어.
어 70 70%.
미달 몇 프로까지요?
70% 어.
70% 대박.
근데 조기 종료해 버려 가지고 어.
아, 그건 그렇네.
두 경기를 들떼 버렸잖아. 슛 던질 사람이 없네 이번에. 요번 멤버는 슛 던질 사람이 태환이랑 일병밖에 없네. 자,
아, 수비가, 수비가 엄청 타이트해.
살살 긁어내야 돼.
빡세게 뿌려야죠, 형님.
저게 쉽지 않.
아 멋져다.
아, 계속 제껴버려요.
저런 거.
아, 이게
슛, 슛만 올라가면 바로 파울인데. 앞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파울을 파울을 다 끊어버리는데 파울을 잘 안 불어줘 생각보다 손질 같은 거를.
최대한 앞으로 날라오기 때문에.
됐다.
어, 어, 쓰리.
손들어 이 녀석아.
올렸어, 올렸어. 대부분 너가 아는 사람들인가?
네.
몇 명 빼고.
올라가겠지. 아, 이게 키가 지금 저것도 하거든.
어, 꽤 좋아졌네.
농구 강사 알바도 해. 주말에. 그러면서 는 것 같아.
나
노력하는 지도자.
존재감이 생겼네.
어.
국기 파울 올려.
어, 혜린이가 이거 달라졌네.
철인이 원래 저거 잘 안, 몸싸움
아니, 골, 골밑, 어.
몸싸움 많이 해요.
아니, 저번 리그 때 나는 몸싸움이 싫어요 그랬는데.
많이 피했어.
같은 뛰었는데
1픽으로 뽑아서 그거 좀 성공하겠는데.
한 맺혔어.
어?
형님 한 맺혔어.
픽으로 뽑았는데 자꾸 밖으로 나오니까
안 돼. 근데, 그러니까 들어갈 때마다 손가락을 다쳐서 나오니까 무서운 거지.
너무 웃겨.
무서운 거지.
오늘은 적극적 모드로 바뀌었어. 그동안
이랑 매치하니까 또 자극받았어.
몇 주 몇 주 쉬더니
파울!
몇 주 쉬더니 부상 복귀가
파울, 파울, 파울. 누구예요? 파울 누구예요?
누구 파울이 누구? 삼심했어요.
외곽 외곽 슛을 안 건드려.
아직 안 올렸지?
네. 근데 사실 저도 노파울로 봤는데.
이게 쿼터당 한 번 쓸 수 있어. 삼심. 두 장이.
저렇게 각성하면 무서운데 철인이가
지금 국기도 좀 몸빵 하니까 자극을 받은 거야.
오.
매치업이 되면.
또 다른 숨은 경인가요?
승부.
아, 아 누구예요?
일규형 219 파울.
네.
승부욕을 발동을 시켰어. 분노 버튼을 눌렀네.
올라갔어.
네.
아 좋다.
오 들어가나? 아 짧게. 민우가. 아.
와. 좋았는데.
오 나이스 쏴야지. 아.
아,
어, 흘려 흘려. 아, 수비 좋다.
안돼 안돼.
오 민성이 좋다. 아 까비.
어렵게 던지면 확률이 많이 떨어져. 어우.
와.
조한이
몇 번을 돌려?
블랙 미- 지금 요 블랙 미션이 은근히 저, 적게 공격 리바운드 잘 잡는다.
자, 바로 올라가지.
누구 파울?
철인이 형 파울.
철인이 파울. 오케이.
어 왔다. 섀도우 어이구 많이 따라왔네 그래도.
1점 차야. 아, 한 골 차.
아니 아까 여섯 골 차야.
바뀌게 생겼네.
곧 잡히게 생겼는데.
와.
악진이 파울.
누구 파울이에요?
악진이.
김학진.
어, 뒤에서 있다가
알았어, 알았어.
정리 좀 하고 기다려 기다려. 생각을 좀 하자. 어, 잘 돌았다.
오. 국기 파울, 국기 파울.
몰아내겠는데?
파울 많아 지금.
두 개.
슛 아니야? 나도 슛으로 갔어.
스텝 스텝 스텝.
슛으로 갔어.
철인이 오늘
얘 스텝이 느려서 그렇지 스텝 많이.
철인이 오늘 공 네.
최근에 2분 나가는 거 아니야?
제 손가락을 많이 손가락을.
음, 이
맞아요.
어,
툭툭툭 리바운드.
맨날 팔고 발 빠져.
금가고 빠지고 막.
차라리 그냥 박스해주고 나 옆에서 잡아주게끔 해주면 좋겠다.
음.
자기가 안.
하드웨어에서 제 막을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음.
근데 그래도
근데 얘가 싫어해서 그렇지 뭐. 아, 백차.
어, 씨, 클린인 줄 알았어.
지금 그래서 가운데 안 쓰잖아.
그러니까.
아이고.
아, 패스미스.
아.
제가 손대를 되게 잘하거든.
인상이 쪽에서
조심해야 돼.
네네.
대학교 패스할 때.
뭐야?
아이고, 아깝다.
인상이가 오늘 에, 에러가 많네.
가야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 잡아야 잡아야.
인상이가 오늘 의욕 의욕을 못 따라가네.
프리스가 굳이 줄 필요가 없어.
맞아.
근데 죽은 볼 던지니까 공이 세, 세 버리네.
그래.
공이 세게 나가. 지금 보고 준 건
어우, 스틸.
어, 잘했다.
보고 준 건 아닌 것 같아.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아 메이드는 최고야.
아, 좋다.
슛도 좋잖아.
음, 그러니까. 사이즈 쪽에서는 지금 top이잖아 top. 규현이
과연, 과연. 와.
어,
버텨줬어야지 규현이.
이야. 어, 쿠키.
아니 제가 수비 수비가 좋아.
어, 골미가 또 좋아졌네.
소리가 엄청
벌 bulk up 됐어.
각성했어.
그래. 오 좋다.
왜?
자세 바꿨으니까 되네.
아,
무빙 샷 뭐 이런 거 안 되겠네. 아, 패스가 이렇게 다 높아.
오 쏜다.
아우.
아.
아 리바운드를 잘 잡아. 공 떨어지는 데를 잘, 잘 잡아. 뒤에! 오!
트래블링? 트래블링.
우와. 기가 막히네.
음,
저거 생각보다 많이 속아.
어.
저거 고개 왜 이렇게.
맞아.
채두가 잘 써. 근데 왜 인상이 왔는데 왜 저렇게 슛을 쏘시?
오.
기운 빠지.
기습샷.
기운 빠지.
오, 맞불?
어.
아, 같은 팀이었는데.
아, 같은 편인데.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못해, 못해. 오, 이거 뭐야?
와!
오!
아우 메이드 시켰으면
와, 철인이 형 덩크하는 줄 알았어. 와, 씨.
메이드 시켰으면 채두가 메이드가 안 돼.
어, 나이스야. 아유, 안 들어왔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나 알려줘. 나 안 알려줘.
자리 잡어 자리.
오, 과연.
아이고.
아, 시간이 안 돼.
백포드를 밀었으면 잘했다.
파울! 민상. 터치?
뭐예요, 뭐?
터치래.
판정 뭐예요? 터치아웃?
파울이요?
터치아웃이래, 터치아웃. 아니래, 아니래. 터치아웃.
어. 밀릴 몸이 아니다 이거야? 민상이한테 밀릴 몸이 아니다.
왜요 누구한테요?
아 얘한테 밀렸잖아. 파울로 밀릴 그게 아니다. 이 판정이었겠지.
어.
아 까비.
이거 블랙볼.
어, 세루가 또 한 건 해냈어.
어우, 범핑 봐. 와, 좋아.
이야.
어 살짝
어 여기서 깊이가 더 하는 것 같은데 이번 쿼터는?
욕심 없이.
오, 파울이지.
파파파파.
됐다. 바스켓.
그리고 건영이 형님 파울.
권영형 파울 올려주세요.
어, 쓰리로 가겠지. 아니 태환이한테 가겠지.
학진이 파울. 학진이 파울.
누가?
삼심할 거예요. 삼심해, 삼심해, 삼심.
안, 보- 안 보인대잖아. 네. 둘이 못 봤어.
파울이죠? 학진이 파울 올렸지?
네.
4초에 4초.
개인 파울 많은 사람 불러줘.
아 불러줘요?
어, 세 개, 세 개 되면.
아니야, 아니야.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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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아니.